넌 누구야? 왜 우리 집에 있는 거야? Jam Kids TV. 손톱이 너무 길잖아. 잘라줬어.
Nope.
피치, 잠깐만.
응? 왜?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이 늦은 시간에 손톱을 자르려고 하는 거야?
어.
이 시간에 손톱 자르면 안 돼.
싫어.
이 시간에 손톱을 자르면 쥐가 와서 먹을 수가 있단 말이야.
이게 뭔데?
쥐가 너의 손톱을 먹으면 쥐가 너처럼 변할 수가 있어. 자르면 안 돼.
자를 거야.
피치, 이거 치우고 가야지. 어디 가는 거야?
싫어.
아휴, 나도 모르겠다.
찍찍찍찍. 아, 이게 뭐야? 배도 고픈데 잘 됐다. 어디 먹어볼까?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 배불러.
나나나나나. 왜 어지럽혔지? 정리를 해야지.
피치, 웬일로 오늘 너가 스스로 정리를 하는 거야?
응? 어제 정리도 안 하고 잤잖아.
이상하다. 평소에 피치 모습이 아닌데. 피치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안 아파.
정말이지? 그럼 열심히 정리 좀 해.
알겠어. 아우, 휴, 다 했다. 넌 누구야? 왜 우리 집에 있는 거야? 우리 집이니까 우리 집에 있는 거지. 내가 피치거든? 무슨 소리야? 내가 피치인데. 똑같잖아. 내가 피치인 거 똑같지. 내가 피치거든? 유구장! 도와줘! 나도 유구장 부를 거야. 유구장! 유구장!
오잉? 왜 피치가 두 명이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내가 그럼 너희들에게 질문을 하나 해볼게.
어? 어.
지난 여름 공룡을 우리가 만났을 때 기억나는 대사를 하나 말해볼래?
내가 먼저 흥치뿡 한데.
정확하게 말해봐.
흥치뿡! 오늘 내가 갈게. 내일은 같이 가자. 아, 모르겠어.
없어.
잡았다, 요놈! 너가 가짜였구나. 피치, 이제는 늦은 시간에 손톱하고 발톱을 자르면은 잘 정리를 해야 된다.
응? 알겠어.
다시는 그러면 안 돼.
알겠어.
그래, 우리 마지막으로 친구한테 인사하고 마무리 짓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정도야.
안녕.
안녕. 하지.